인생한방 동생이 이제 연초에는 예, 3개 4개 번호를 준다 했습니다. 여러분들. 그러니까 꼭 알람을 받아보시려면 구독하기 꼭 해주시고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그게 너무, 네, 너무 3등 2개 너무 축하하고, 예, 한 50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. 보니까, 예, 당첨된 게 보니까. 그죠. 787회. 그래서 안 되신 분들 힘내시고, 또 뭐 항상 되는 게 아니니까, 그죠. 그리고 항상 788회는 꼭 1등 할 수 있도록, 예, 향해 갑시다. 예. 구독을 눌러야지만 이 영상이 알람이 간지 안 간지 알 수 있습니다. 그죠. 그러니까 꼭 구독하기를 눌러주시면, 예, 3수 4수, 예, 약속을 잘 지키는 거 꼭 해줄 겁니다. 예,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예, 기대하고 있으니까. 저는 어차피, 예, 꽝입니다. 꽝. 예, 그래도 힘을 내야죠. 네, 또 좋은 정보를 저는 제공해주는, 예, 정보 제공업자입니다. 예, 항상 또 건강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예. 제발 사수를 맞춰가지고, 예. 사수. 아, 참 대단하네요. 예. 사수를 반자 돌렸으니까. 그죠. 진짜 어마어마합니다, 진짜. 예.